안녕하세요. 이 영상은 어떤 분수를 순환소수로 나타낼 수 있는가 라는 질문에 대해 생각해 보는 것이 되겠습니다. 자, 어떤 분수를 순환소수로 나타낼 수 있을까? 우리 앞에 영상에서는 분모의 소인수가 2 또는 5뿐인 기약분수는 유한소수로 나타낼 수 있음을 살펴보았어요. 그래서 2 또는 5뿐으로만 구성된 게 아니라 2 또는 5 이외의 소인수를 가지는 기약분수에 대해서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런 거의 대표적인 예가 3분의 1, 7분의 1, 11분의 1 이런 것들이 될 수 있어요. 그런 것들 중에서 여기서 7분의 1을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요거를 이제 계산해 주는 초등학교에서 배웠던 방식을 우리 생각해 보도록 해요. 자, 1 나누기 7. 그러면 요거 바로 뭐 나눠줄 게 없으니까 0. 이렇게 됩니다. 그러면 요거는 10에서 7을 빼는 것과 같은 계산이 되니까 몫은 1이고 나머지는 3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7, 4, 28, 20, 7, 2, 14, 60, 7, 8에 56 이런 식으로 이제 나눗셈 계산을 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40, 7, 5, 35, 50, 7, 7에 49, 1. 그러면 10이 다시 돼서 또 1, 4, 2 이런 식으로 가게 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뭔가 반복되는 형태가 돼서 요거는 순환소수가 됩니다. 선생님 안 끝내보고 알 수 있어요? 라고 이렇게 질문할 수 있는데 이게 똑같은 수가 나오게 되면은 멈춰야 된다는 걸 알아야 돼요. 아, 이거 하나만 하구나. 그만둬야겠다. 이거 되풀이하는 거 시간 낭비야. 라고 이제 생각을 할 줄 알아야 돼요. 그래서 일단 이게 같게 나왔기 때문에 우리가 멈출 수 있다 하는 거를 생각을 해볼 수 있고요. 그 다음 두 번째, 여기에 이제 나머지로 나올 수 있는 거를 생각해 보면 여기 나머지는 3, 그 다음에 여기에서 나머지는 2, 여기에선 6, 4, 5, 1 이렇게 나머지를 생각을 해볼 수 있는데 이거 따지고 보면 1, 2, 3, 4, 5, 6이 다 나왔어요. 그래서 1, 2, 3, 4, 5, 6이라는 거는 7보다 작은 자연수. 그러니까 나눠주는 7보다 작은 자연수가 모두 다 등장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선생님 0은 어디 있어요? 0이 되면 우리 순환소수가 아니라 유한소수가 되겠죠? 자, 그래서 지금까지 선생님이 보여준 사실에 대해서 한국말로 나와 있어요, 왼쪽에. 그래서 그걸 좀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7분의 1을 소수로 나타내기 위하여 1 나누기 7을 계산하면 오른쪽과 같습니다. 이때 7분의 1은 유한소수가 아니므로 각 계산의 단계에서 나머지는 7보다 작은 자연수 1, 2, 3, 4, 5, 6 중에 하나로 나타난다 라는 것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말이 선생님이 파란색으로 글씨로 이제 표시했던 내용이 되겠어요. 요게 이게 되겠고요. 그 다음에 여섯 번째 나눗셈에서 처음에 7로 나누었던 1이 다시 나머지로 나타났으므로 그 뒤는 앞에 계산 과정에 되풀이된다 라고 되어 있잖아요. 그래서 이 말이 이게 똑같은 수가 한 번 더 등장하게 되면 멈출 줄 알아야 된다 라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게 선생님이 그 붉은색으로 글씨로 적어두었던 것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14285 7, 14285 7 이게 반복이 될 건데, 그러면 순환마디가 142857이 되는 것이니까 요거를 축약해서 나타내게 되면 0.1땡 42857땡 이런 식으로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나타낼 수 있다. 그러면 지금 우리가 무엇 한 거냐면 분모의 소인수가, 그러니까 분모의 소인수가 2 또는 5 이외의 소인수를 가지는 기약분수에 대해서 생각해 본 것이었어요. 그래서 정수가 아닌 분수를 기약분수로 나타냈을 때 분모가 2 또는 5 이외의 소인수를 가지는 기약분수는 무한소수가 되고 그 무한소수는 순환소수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사실에 대해서 빨간 박스 안에서 다시 설명하고 있는 건데요. 정수가 아닌 분수를 기약분수로 나타냈을 때 분모가 2 또는 5 이외의 소인수를 가지면 그 분수는 순환소수가 된다 라는 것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기약분수라는 것과 2 또는 5라는 이제 조건에 대해서 생각을 해줄 수 있어야 되겠고요. 초기에는 그런 걸 사실을 기억해야 되니까 그 사실 자체에만 초점을 두고 생각을 해야 되겠지만 이 말의 의미가 무엇인지, 그리고 이것들의 예가 될 수 있는 게 무엇인지, 또 다른 상황은 어떤 건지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생각할 줄 알아야 해요. 그러면 이걸 좀 더 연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거는 예제 2번이에요. 22분의 5와 50분의 9 중에서 유한소수로 나타낼 수 없는 것을 찾고 순환소수로 나타내시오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이런 거를 다 이제 하나하나 계산기를 또 두드리고 그 다음에 계산을 다 해주고 그럴 필요가 없는 것도 있다라는 거를 배우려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22분의 5랑 50분의 9는 둘 다 기약분수예요. 그래서 이거를 분모의 소인수 분해를 했을 때 22분의 5는 22 곱하기 11분의 5가 되고 50분의 9는 2 곱하기 5의 제곱분의 9가 되니까 여기에서 22분의 5는 11이라는 소인수가 있으니까 얘는 탈락인 거고, 50분의 9는 2랑 5로만 구성이 되어 있으니까 요건 유한소수로 나타낼 수 있어요. 그러하니까 유한소수로 나타낼 수 없는 것은 그 기약분수로 나타낸 분수에서 분모의 소인수가 2 또는 5 이외의 것이 있는 11이 있는 22분의 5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순환소수로 나타내는 과정에서 계산이 조금 복잡하기는 해요. 그래서 밑에 계산기 화면을 가지고 온 것입니다. 그래서 이 계산 결과를 했을 때 0.2727272727 이런 식으로 반복이 되니까 순환 마디는 27이에요. 그래서 요거를 순환소수로 표현하게 되면 0.2, 2땡, 7땡이 되겠습니다. 선생님, 근데 여기 마지막에 3은 뭔가요? 이렇게 이제 질문할 수 있는데요. 요 3은 이제 계산기 화면이 한정이 되니까 끝이 있으니까 요거를 잘 표현해주기 위해서 반올림 한 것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어떤 분수를 유한소수로 나타낼 수 있을까? 어떤 분수를 순환소수로 나타낼 수 있을까? 이런 것들에 대해서 다 배웠어요. 그래서 지금까지 배운 내용으로부터 정수가 아닌 모든 유리수는 유한소수 또는 순환소수로 나타낼 수 있음을 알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정수가 아닌 유리수는 유한소수 또는 순환소수 이렇게 표현될 수 있음에 대해서 살펴보았어요. 그래서 이런 분류가 가능하다 하는 거를 생각해 보았습니다. 여기에서 넘어가기 전에 한 가지 사실에 대해서 좀 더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이 이번 단원을 처음 시작할 때 어떤 유리수의 표현에 대해서 생각을 했었는데요. 유리수는 b분의 a 형태로 나타낼 수 있고, 그 다음에 요거는 ab는 정수이면서 b는 0이 아니다 라고도 이제 생각을 해줄 수 있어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요런 것들 중에는 마이너스 3분의 4 이런 것이 있을 수 있고, 이곳은 우리 1학년 때 계산에서 배웠었어요. 그래서 이게 마이너스 3분의 4가 되고, 그 다음에 3분의 마이너스 4인 것도 있을 수 있잖아요. 그러면 요거는 마이너스 3분의 4 이런 식으로 표현이 돼서 이렇게 된다고 하더라도 요거도 유리수 범주에 속하는 분수가 됩니다. 마찬가지로 마이너스 3분의 마이너스 4 라고 한다면 요거도 하나하나 그 음의 부호를 빼서 계산해주면 요거는 3분의 4가 됨을 알 수 있어요. 그래서 이런 유리수라는 거를 양의 정수분의 양의 정수, 뭐 그리고 그것에 음의 부호를 붙여서 음의 유리수를 만들어 줄 수도 있지만 이런 식으로 유리수를 표현해 줄 수도 있습니다. 이런 표현 방식이 나중에 고등학교에서도 등장하기 때문에 말씀을 드린 거고요. 이런 것들 중에는 뭐 이렇게 되는 것들도 있을 수 있겠죠. 3분의 6도 있을 수 있고 또 3분의 마이너스 6 이렇게 되는 것도 있을 거예요. 그러면 요 계산 결과를 생각해 주면 얘는 위에 거는 2고 아래 거는 마이너스 2다 라고 이제 생각이 들어서 이런 것들은 정수가 될 거예요. 그러면은 정수가 되는 것도 있지만 정수가 아닌 유리수들도 있는 거잖아요. 이런 계산 결과에서는. 그런데 지금 우리가 배우는 중학교 2학년의 내용은 정수가 되는 것보다는 정수가 아닌 유리수로 되는 이런 분수 형태의 초점이 있는 것이고, 이런 분수 형태를 이제 소수로 바꿨을 때 유한소수 또는 순환소수로 표현될 수 있다 하는 내용을 우리가 두 개의 영상 통해서 살펴본 것이 되겠습니다.